날씨 좋고 안전하고 수업 퀄리티 좋다고 하니 바기오에서 어학연수를 해봐야겠다고 결심하고 나서도 어떤 학원을 선택해야 할지 막막하실 수 있어요. 모두 그게 그거 같고 좋은 얘기만 많으니 다 좋은 것 같고 또 학원 이름은 왜 이리 어렵고 헷갈리는지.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학원을 결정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바기오의 학원은 바기오 학원연합회기준 약 11군데 정도 됩니다. 그렇다고 이 11개의 학원이 모두 시니어분들에게 적합한 것은 아니에요. 시니어분들이 선택할 수 있는 학원은 아주 소수예요. 여기서 짚고 넘어갈 것은 지금 선택하려고 하는 것이 바로 영어 학원이라는 점입니다. 영어 학원의 본질은 영어를 가르치는 곳이고 그것도 주요 대상이 일반 학생부터 성인이 주 타겟인 영어 학원입니다. 그 영어 학원의 50대 이상의 시니어분들이 그 학생들과 함께 학원에서 제공하는 영어 프로그램을 받으러 가는 거예요. 따라서 학원의 모든 프로그램은 일반 학생, 즉 고등학생부터 많아야 30, 40대 정도의 성인 중심의 커리큘럼이며 학원에 있는 학생들도 대부분 이러한 연령대입니다. 더구나 국적도 다양해서 일본, 중국, 대만, 태국, 중동의 젊은이들이 중심을 이루고 있고 시니어분들은 10% 미만이며 그중에 한국인 시니어분만 따진다면 한 자리 숫자에 불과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요즘에 시니어분들이 필리핀의 어학연수를 가시는 이유는요. 수업이 선생님하고 1대1로 진행되니 다른 사람 눈치를 볼 필요도 없고 진도를 걱정할 필요도 없죠. 게다가 요즘 학원들이 이런 시니어들의 수요에 맞춰 수업 시간도 가볍게 3, 4시간으로 줄여서 선택할 수 있게 하고 골프니 요가니 줌바니 이런 기타 프로그램을 다양하게 해서 가볍게 즐겁게 지내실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바기오에 있는 모든 학원들이 전부 그런 건 아니고요. 시니어 친화적 프로그램을 제공하는 학원이 소수 있다는 거죠. 기타 다른 학원들은요. 굳이 오시겠다면 오지 마세요는 않지만 와서 적응하고 생활하는 것은 본인의 몫이다, 이런 정도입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학원 고르기에 들어가 볼까요? 우선 11개의 학원부터 나열해 보겠습니다. 각 학원들의 위치, 프로그램, 특징을 설명할 테니 자신의 기준에서 벗어나는 학원들을 하나씩 지워나가면 후보가 몇 군데 생길 것이고 그럼 그 후보 학원들을 집중적으로 2차 검색하시면 됩니다.
11개의 학원은요. 시니어 특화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는 CNS, 2개의 캠퍼스가 있는 JIC Challenger, 메인 캠퍼스에서 이름이 바뀌었고요. 또 하나는 JIC Premium, 2개의 캠퍼스가 있는 A&J e-edu main 캠퍼스, A&J e-edu eco 캠퍼스, 3개의 캠퍼스가 있는 BECI sparta, BECI EOP, 이 EOP도 BECI 카페 캠퍼스에서 이름이 바뀌었어요. 그리고 BECI City 캠퍼스, 그리고 Wales 학원, 2개의 캠퍼스가 있는 Pains main 캠퍼스, Pains chapis, 이렇게 11개입니다. 이 학원들 중에 눈에 띄게 독특한 프로그램을 가지고 있는 학원은 CNS 어학원입니다. 원래는 주니어 전문 학원이었으나 2024년 하반기부터 처음으로 시니어 캠프를 시작해서 1년에 4회 시니어들만을 모집하여 영어 배우며 바기오 주변 관광도 함께하는 시니어 특화 프로그램을 내놓았어요. 프로그램이 마치 영어 수업을 포함한 바기오 관광 상품 같은 특성이 있어요. 정원이 20명이고 시니어만 받습니다. CNS 어학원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따로 영상을 만들게요. 다른 학원들을 전체적으로 살펴보자면요. 위의 학원들 중에 JIC Challenger, A&J e-edu main 캠퍼스, BECI sparta, BECI EOP, Pains main 캠퍼스, Pains chapis는 프로그램이 영어 검정시험인 토익과 IELTS 점수를 내는 걸 타겟으로 하고 있어요. 그래서 입학, 입사, 승진 등을 위한 영어 공부를 하는 젊은이들이 주로 이 학원에 있습니다. 학원 규칙도 엄격하고, 즉 외부 출입이 자유롭지 않아요. 매주 시험으로 성적 관리를 하는 등 학업 스트레스가 있을 수 있어요. 간혹 시니어분들 중에는 어학 공부를 강도 있게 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이러한 시스템이 좋다 하시는 분들도 계시긴 합니다만, 기억하셔야 할 것은 수업 강도의 문제도 있지만 함께 공부하는 학생들의 연령대를 염두에 두셔야 합니다. 위에 나열한 시험 위주의 학원들을 제외하고 나면 나머지 학원들은 CNS, JIC Premium, A&J e-edu eco 캠퍼스, Wales, BECI City 캠퍼스 이렇게 5개가 남네요. 이 학원들의 특징은요. 시내 한가운데 있어서 바기오 탐험을 하시는데 웬만한 곳은 모두 걸어다닐 수 있는 Wales와 BECI City 캠퍼스, 시내에서 조금 떨어져 있지만 그래도 시내권이라 주장할 정도는 되는 시니어 특화 학원인 CNS, 이 세 개의 학원은 모두 건물형이라 캠퍼스 생활은 아니고 한 층은 강의실, 한 층은 식당 겸 편의시설, 한 층은 기숙사 이런 식으로 되어 있어서 건물에서 생활하고 나머지는 외부로 나가서 시내에 있는 체육관이라든지 수영장, 요가, 카페, 외부 시설을 이용할 수 있는 도시형 어학원들이에요. 바기오 한 달 살기에 중점을 두고 시내 구석구석 발로 걸어다니고 공원, 맛집 등 로컬 생활에 관심이 많으시다면 이 학원들 중 한 곳을 추천합니다. 학원 내 분위기, 시설, 프로그램 등은 좀 더 자세히 살펴보셔서 자신에게 맞는 곳을 찾으셔야 하고요. 남은 두 곳은 JIC Premium과 A&J e-edu eco 캠퍼스입니다. 이 두 곳은 모두 캠퍼스형으로 약 3,000평 정도의 넓은 부지에 강의동, 숙소동, 체육관 등 개별 건물들이 캠퍼스 여기저기에 나눠져 있어서 캠퍼스 안을 돌아다니며 산책도 할 수 있고 야외에서 수업도 할 수 있어요. 당연히 큰 학원 부지를 확보해야 하기 때문에 시내와는 좀 떨어져 있는 외곽에 위치해 있습니다. 차로 한 20, 30분 거리예요. 따라서 주중에는 캠퍼스에서 주로 머물고 주말에 시내에 나오거나 아니면 주중이라도 수업 마치고 택시나 셔틀 타고 부지런히 시내로 나오시면 됩니다. 이 두 학원은 학생 정원이 약 150에서 180 정도 되는데 JIC 프리미엄은 거의 연중 150명 정도의 수준을 유지하는 정도여서 캠퍼스가 학생들로 북적거리며 본인이 다른 학생들과 잘 어울리는 성향이라면 많은 사람들과 나이 상관없이 친구하며 지낼 수 있어요. 하지만 오히려 그 반대 성향이라면 많은 사람들 속에서 고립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A&J e-edu eco 캠퍼스는 2024년 10월에 새로 오픈한 학원이어서 기숙사를 포함한 모든 시설이 새 것이라는 점, 얼마 전 수길따라 선생님이 다녀가셔서 요즘 인기 상승이라는 점, 정원은 150명이지만 신생학원이라 아직 학생이 많지 않다는 점, 역시 시내와 멀리 떨어져 있어서 시내에 나가려면 매번 택시나 셔틀을 타야 하는데 이 점이 불편할지 오히려 조용하고 좋은지는 개인의 성향에 달려 있겠지요. 요 학원은 제가 이번 7월에 가서 직접 한 달간 어학연수하며 생생한 생활기를 올려보려고 합니다. 정리하자면 바기오의 모든 학원들은 각각 뚜렷한 특성과 장단점을 가지고 있어요. 자신의 성향과 목적에 딱 맞는 학원을 선택하시는 게 어렵게 결정한 시니어 어학연수 도전에 좋은 결과를 가져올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번 영상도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